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보세요. 이거 재밌는 거 하나 나온다 여기. 아, 여기 있네. 두산에너빌리티 추천하는 전문가 과연 이거 한번 볼게요 여러분. 한번 보세요.
욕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. 그래서 매수 기회로 생각하고 보시기 바랍니다.
쇼츠에 쇼츠 이거.
자, 원전 관련.
아, 이거 좀 매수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자, 차트 한번 볼까? 여기 월봉으로 지금 저항자리잖아. 자, 두산에너빌리티는 3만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서, 야, 이제 잘못하면 내려갈 것 같은데. 자, 주봉을 한번 보자. 아, 지금 주봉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정배열로 보이긴 하는데 요 빨간 선이 걸리네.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보다는 좀 더 내려왔을 때 한 2만원 라인에서 들어가는 게 좋고, 오히려 손익배가 좋고, 장투로 간다 그러면은 월봉을 봐야 되는데, 야, 월봉으로 봤을 때는 3만원이 굉장히 걸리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자, 주봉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두고 박스권 매매를 해야 돼. 내려오면은 여기서 돌아갈 때 매수한다든가, 아니면은 돌파 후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올 때 매수한다든가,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고, 아까 말했듯이 무조건 매수다라는 거는 이 자리는 아니야. 여기는 원래는 매수 자리는 아니야. 올라가더라도 이 자리는 매수 자리는 아니야. 항상 이런 눌림목에서 매수가 들어가야지 고개를.
자, 이거 쇼츠입니다. 쇼츠. 이거 제가 한 달 전에 3월 3일이네요. 올려드렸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저도 안 봐서 몰라요. 두산 저런 자리는 사실 매수 자리가 아니긴 하거든요. 정확하죠 여러분? 정확하죠? 봐봐, 이거 SBS 비즈 이 사람 있잖아. 이 사람 이름 뭐더라? 무슨 김 뭐였는데 <laughs> 이거 제주도 가가지고 테레비 보는데 유튜브 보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를 25,000원 사이 매수 추천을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이걸 보고, 아니 이거를 매수 추천한다고? <laughs> 25,000원 어디냐면요, 저 사람이 추천한 거는요, 요거 내 날봉으로 보여줄게. 저 사람이 추천한 데가 여러분 25,000원 어디냐면 여기입니다. 여기. 이게 언제 영상이지? 3월 3일이었죠 아까. 3월 3일이죠. 3월 3일이면은 요때예요. 저 사람이 매수하라는 데가 어디였어요? 하락 중 살짝 그냥 멈춘 데예요. 여기를 매수하라는 스벌 전문가가 어디 있냐고. 아, 저런 사람이 TV에 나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차트가 안 맞는다. 많은 사람들이 물리는 거예요. 여기서 매수 추천하는 바보 새끼가 어디 있어요. 차트를 씨부레 거 이렇게 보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. 차트를 씨부레 거 이렇게 봐야지 주식을. 저기는 매수 타이밍이 아니고요. 보세요. 제가 예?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 이거 저항이라 그랬죠. 빨간 선 저항 그대로 맞았죠. 떨어졌죠. 근데 얘는 박스권 매매 제가 그냥 본대로 하시면 돼요. 들어가실 분들은 박스권 매매 그냥 들어가시면 되고요. 그거 놓고 뭐 주봉으로 봤을 때 구름대 위에서 매수하실 분들 매수하시고 손절가 여기 잡으시면 돼요. 만약에 내가 이 구름대에서 매수한다, 손절가 어디예요? 당연히 여기겠죠. 당연히 여길 거예요. 뭐 여기서 매수 들었다 하면 손절까지가 여기까지 15% 나오거든요. 이 정도? 그렇게 좋은 손익비 구간은 아니긴 한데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아직 할 필요 없어요. 좀 더 기다려도 돼요. 이런 애들은 좀 더 기다렸다 하셔도 돼요. 아시겠죠?